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목적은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거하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하게 지으신 자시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진리의 샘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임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이 최고로 멋진 곳에 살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인류의 최초의 신혼부부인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최고 중에 최고 best of best 사양으로 선택하여 어마어마한 규모로 신혼부부가 살 거처를 만든 것입니다. 에덴 동쪽에 동산을 만들어 자기가 지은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에덴 동산을 만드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감히 부족한 제가 그 마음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곡선으로 언덕을 만들고 물이 흐르는 강은 네 개가 되게 하자. 밤이 오면 아늑한 곳에서 편안한 잠을 깊이 잘 곳을 만들자. 바닥엔 거위털처럼 푹신하게 부드러운 잔디를 깔고 적절한 온도와 최적의 습도가 유지되도록 알맞는 부드러운 바람이 살짝 지나가게 하자. 아침이면 부드러운 햇살이 비치고 각종 꽃밭에서 불어오는 향기가 상쾌한 기분을 만들어 잠에서 깨어나게 하자. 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자. 최고의 맛을 내는 과일과 최적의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열매를 숲속 곳곳에 두어 심한 노동으로 땀을 흘리지 않고도 적절한 운동을 하면서 삶을 즐기고 행복을 마음껏 누리도록 하자. 각종 짐승과 새들을 다스리게 하고 동산을 가꾸고 지키게 하여 이들이 자신들의 하는 일에 있어서 보람을 느끼도록 하자. 이 부부를 바라다보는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자비로 사랑으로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침묵이 이어집니다. 내가 모든 것을 주지만 이들의 행복은 내가 만들어 그들 마음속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이들 마음속에서 생겨나게 하는 것이 좋겠다.
이들의 마음속에서 자신의 의지가 생기고 자신들이 선택할 수 있을 때 이들이 자신들의 존재의 참된 의미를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이들을 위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를 놓아 매달 새로운 과일이 열매 맺게 하고 이 실과를 먹음으로 이들의 생명이 영속되게 할 것이다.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수동적으로 그냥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신들이 선택해서 살아가게 할 것이다. 능동적으로 생명과를 먹음으로 살게 하고 임으로 모든 과실과 열매를 먹게 하여 삶의 에너지를 얻게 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너무도 행복합니다. 저희는 이 삶이 좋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계속 누리겠습니다. 저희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습니다. 계속 살고 싶으니까요. 저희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라고 이들이 표현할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그러나 이 모든 좋은 환경 속에서도 이들이 나를 의심하고 나의 사랑을 멀리하고 내가 나만을 위하여 자신들을 만들었고 나만의 영광을 위하여 이들이 존재하는 것이라 믿어 나를 거부하고 싶고 나와 단절되기를 희망한다면 그것도 선택할 수 있게 하자. 동산 중앙 다른 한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둠으로 사람이 그런 의지를 표현하게 하자. 이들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나와, 나와의 관계를 단절하고 싶을 때 그것은 나의 사랑에 대한 배반이다. 아쉬워도 그들을 흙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자. 성부 하나님의 눈에 눈물이 맺혀옵니다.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을 바라다 보십니다. 맞습니다. 그때에는 그들이 죽어야 합니다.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누군가의 유혹에 속아서 그 열매를 먹는다면 그때에는 내가 사람이 되어 죽겠습니다. 그리하여 이들을 부활시키겠습니다. 다시 살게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어 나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그들이 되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두 분의 깊은 포옹이 있은 후 에덴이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지으시고 에덴에 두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렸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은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렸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으로 아담과 하와를 데리고 신혼부부가 살 낙원을 보여줍니다. 너무도 아름답고 아름다워 이들은 황홀경에 빠지게 됩니다. 아담아, 하와야, 좋으냐? 네, 너무 좋습니다. 환상적입니다. 경이롭고 놀랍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다시 질문합니다. 내가 누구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저희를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럼 너희들은 누구지? 저희는 하나님 손으로 친히 빚어서 만든 사람입니다. 아담과 하와야, 이 에덴 동산 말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너희들에게 구경시켜주면 어떨까? 하와가 대답합니다. 그렇게 자주 와도 되나요? 아담의 생각은 저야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 분명 이 모든 것은 내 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너희들 생각하고 만들었어. 그래서 너희들한테 이 모든 것을 다 줄게. 그러니 너희들 마음껏 누리고 즐겨봐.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so much. 아리가도 세세.
나는 내가 이 동산의 원래 주인임을 알게 하는 두 가지 표시를 해 놓겠어. 하나는 생명나무야. 다달이 새로운 열매가 열릴 거야. 너희들이 이러한 삶을 계속하고 싶다면 이 생명나무 열매를 한 달에 한 번씩 먹으면 돼. 그러면 나는 너희들이 계속 살게 할 거야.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선악을 알게 되는 나무야. 이 열매를 너희들이 선택할 수도 있어. 너희들이 이 모든 것을 더 이상 원하지 않으면 이 열매를 먹으면 돼. 그러면 나는 너희들을 반드시 흙으로 되돌려 보내줄 거야. 그것을 죽음이라고 말하지. 이것을 먹는다는 것은 너희들이 너희들을 만든 나를 버리는 거야. 따라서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들은 흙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 이 두 가지는 꼭 명심하고 나머지 동산의 모든 과일과 열매는 너희들이 언제든지 마음껏 먹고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도록 해. 나는 너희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 성경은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생명과를 먹는다는 것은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에게서 왔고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사람이 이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스스로 존재하겠다는 선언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하나님 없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기에 선악과를 먹은 후에는 결국 반드시 흙으로 돌아가야만 되는 존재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부부에게 유혹자가 찾아왔습니다. 그 유혹자는 루시퍼 사단이었습니다. 그가 선악과 나무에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됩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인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선한 것이었고 우리는 그분의 모든 원칙 속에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밥을 먹고 살아갑니다. 그것은 사람이 밥을 먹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염소는 밥이 아니어도 풀을 먹고 나무 뿌리를 먹고 삽니다. 하나님이 염소에게 그것을 식물로 정해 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사람이 나무를 갈아먹고 살아라 명하셨다면 사람은 나무를 갈아먹고 그것을 소화시켜 에너지를 얻고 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이 살아가는 것은 밥으로 먹고 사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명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